저는 그때 엄정화를 했었거든요. 포이즌. 그 곡은 딱 한 번 합니다. 실망시키지 않게 되게 열심히, 저는 그냥 항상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원민주입니다. 저 어제도 다녀왔거든요. 속초랑 양양이랑 강릉 이렇게 갔다 왔어요. 바다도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약간 사진도 많이 찍고 카페도 가고 약간 여름을 즐기다 온 것 같아요, 다. 저도 스페셜 공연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. 저는 그때 엄정화를 했었거든요. 포이즌. 그때 이제 멤버들이 저를 위해서 남자 역할을 해주고 제가 엄정화가 돼서 공연을 했는데 그때가 아무래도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멤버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.
딱 한 번?
그 곡은 딱 한 번 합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아쉽지 않으세요?
<laughs> 아쉽긴 한데 그때 환호성이 되게 반응들이 좋으셔가지고 되게 뿌듯했어요. 한 번 하더라도 약간 제대로 하자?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네, 좋았습니다. 저도 파이팅 해야지 좋아하는데 <laughs> 진이가 해버려가지고 그 곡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약간 힘이 나는 노래라 해야 되나? 네, 그래서 저도 그 노래가 가장 좋아요.
하나만 더 뽑아볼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옛날 노래를 좋아했어가지고 10미닛 리메이크한 곡도 이번에 했는데 그것도 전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. 쉬는 날에는 최대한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맛있는 거를 많이 먹으려고 노력해요. 어제 삼겹살 먹긴 했는데 저 고기 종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원래는 해산물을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소고기나 확실히 고기 종류를 먹는 게 힘이 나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네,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제일 이쁘다.
제일 예쁘다.
<laughs> 네.
아.
<laughs> 제가 생각했을 때 다 각자 매력이 다 너무 예쁘고 늘씬늘씬하고 자기 관리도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팀이 제일 예쁘다라는 표현 모든 방면에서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. 예쁜데 성격도 좋아서 진짜 언니가 약간 털털하기도 하고 시원시원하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멤버들 한 명 한 명을 잘 챙겨줘가지고 예쁘면서 멋지다? 이런 느낌이 듭니다.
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한순간 한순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모든 팬분들이 저는 약간 최고의 치어리더 내 마음속에 이런 문구를 되게 좋아하고 감동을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를 응원해 주시고 저를 항상 아낌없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에게 실망시키지 않게 되게 열심히, 저는 그냥 항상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저도 노력할 테니까 더 예쁘게 많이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